안녕하세요. 체인지원입니다. 어, 제가 그동안 개인적인 어, 이유로 인해서 어, 영상을 못 올려드렸었는데 어, 이제 다시 어, 저희가 그동안에 작년부터 이어져 온 이 농지연금을 활용한 노후 준비 그리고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씩 공부를 해갖고 실제로 실행을 해서 실제 자기 소유의 농지를 가지고 농지연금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시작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 농지연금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그 요약본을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어, 월 육백까지, 그러니까 부부 기준으로 월 육백까지 가능을 하고 어, 최대 평생 동안 수령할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이 있는 이 농지연금으로 노후 준비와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그동안에도 몇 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어, 올해 들어서 처음, 음, 찍는 영상이기도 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자 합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강조하고 싶고 가장, 어, 실행을 해 나가는 각 단계 단계별로 요약이 잘 되어 있는 내용이라서, 어, 몇 번이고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지금까지 이 농지연금으로 월 삼백, 그리고 부부 기준으로 월 육백까지 받을 수 있는 농지연금이, 어, 우리의 노후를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어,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국민연금은 사실, 어, 고갈 이슈도 있, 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음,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 같은 경우에도, 어, 월 납입금이 어, 계속해서 있어야 되는 어떤 직장인들, 이분들이 나후, 어, 추후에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 돈을, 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할애를 해서, 어, 얻어나가는 연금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도 물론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 그에 못지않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 자본 없이, 어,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던가 농지연금을 받을 수도 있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농지연금은 돈이 없는 사람들도 함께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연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작년부터, 어, 굉장히 많은 부분에 대해서, 음, 설명을 해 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제가 언급드리지 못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농지연금의 에, 개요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어, 부분도, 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가장 강조하는 이 어, 농지 없이 농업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제가 실행해 왔던 방식 그대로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이 온비드 공매를 이용해서 어, 국가에서 임대를 받은 농지를 통해서 농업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드렸고, 앞으로도 조금 더 자세하게 정말 어, 실용적인 부분에 포커스를 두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게 농지를 매입하는 방식은 토지 경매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토지 경매는 아파트나 이런 경매와 다르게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리스크가 거의 없는 어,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싸게 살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반값으로 매입을 할 수만 있다면 수익률은 항상 플러스가 되는 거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물, 그, 어, 문제가 있는 어떤 지분 토지라든가 법정 지상권이라든가 이런 분묘 기지권이라든가 이런 문, 부분도 있지만 어, 저희는 처음 접근할 때는 이런 문제가 없는 농지이면서 어, 반값까지 떨어진 이 농지에 포커스를 둡니다. 이런 농지가 그러면 많이 있느냐? 어, 평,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잘 찾아야 되는 부분은 있긴 하지만 반값으로 어, 떨어진 농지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이런 농지를 매입을 해 나가면 분명 어, 농지연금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토지 공부와 농지 공부에 대해서는 제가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몇 가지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부분은 저와 함께 같이 공부를 해 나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발 호재가 가득한 지역에 대한 공부는 지난 시간에 국토, 어, 어, 그 지역별 인구 증가율을 나타내는 그 통계청에서 발행한 어, 내용을 중심으로 인구가 앞으로 어느 지역 중심으로 늘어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내용을 시작으로 해서 일자리가 늘어나는 지역, 국가철도망 계획, 국토종합개발 계획에 어, 기반을 둬서 어느 지역 중심으로 농지를 매입하는 게 어, 가격 급등의 호재가, 호재를 받을 수도 있고, 호재를 못 받는다 하더라도 그 지역의 농지는 일반적으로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의 농지를 찾아야 되는 거고요. 어, 저와 함께 그 찾아가면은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농지연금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핵심적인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우선은 이 농지는 가장 싼 토지이고 매년 물가 상승률만큼은 오르기 때문에 농지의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믿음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실제로 과거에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어, 이 그래프는 어, 시, 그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의 아파트 가격의 변동폭하고 농지 가격의 변동폭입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특정 시점에는 뭐 하락하는 시점도 있었고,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급등하는 시점도 있었고, 최근에는 또 급락하는, 음, 이런 시점도 있었지만은 변동폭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이 농지 가격의 경우에는 이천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올해, 작년을 제외하고는 거의, 어, 일정하게 농지의 가격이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의 농지 가격도 곧 이제 공시지가 기준으로 발표가 되겠지만 작년보다는 오를 걸로 예상이 되기, 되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농지라고, 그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토, 어, 농지의 가격은 물가 상승률 플러스 일, 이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오르는데, 이 그래프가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의 물가 상승률, 그러니까 이게 상승률이 플러스가 되면은 계속해서 물가가 오른다는 겁니다. 물가 상승률과 토지 가격의 상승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물가 상승률은 지금까지 마이너스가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물가는 지속해서, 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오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토지 가격 상승률 역시도 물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토지 가격이 하락은 했지만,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이 물가 상승률보다 항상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는 항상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향은, 어, 앞으로도 계속 될 걸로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경향을 믿고 우리가 투자를, 투자를 하는 겁니다. 즉, 어, 양이 제한적인 이 농지, 토지, 특히나, 어, 투기 자본이 들어오지 않은 이런 농지의, 어, 가격은 물가 상승률의 플러스 일, 이 퍼센트 정도 수준만큼만 오르, 오르기 때문에 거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안정적인 농지에, 어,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토지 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도-, 농지를 반값으로 매입을 한다라는 전제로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그 방식으로 농지를 매입을 해갈 겁니다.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는 농지의 경우에는 감, 정상 감정가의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대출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감정가의 오십 퍼센트로 매입을 했을 경우에 감정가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 나머지 이 차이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추가 대출을 우리가 실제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추가 대출을 받아서 우리는, 음, 어, 장기 보유를 해야, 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장기 보유를 할 동안에 이자 부담을 없앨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예, 이렇게 오십, 반값으로 농지를 매입, 매입을 하는 순간, 어, 자기 자본 없이도, 어, 원금 플러스 이자 부담까지도 없앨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방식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 있습니다. 즉 무자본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장기 보유 시에 이자 부담을 없앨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렇게 자기 자본의 부담 없이 농지를 매입을 했다면 보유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농지는 떨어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기 때문에 이 복리 효과를 얻기 위해서 농지를 육십 세까지 보유하면 되는 겁니다. 이 그래프는 연이자 사 퍼센트 그리고 지가 상승률 사 퍼센트와 십 퍼센트의 경우에 있어서 이 매년, 어, 연도별로 가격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이자 같은 경우에는 직선적으로 오릅니다. 즉 단리로 오르기 때문에 직선적으로 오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나 이 지가 상승률 같은 경우에는, 어, 복리로 오르기 때문에 처음에는, 음, 이자의 증가 속도와 비슷하다가, 어, 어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복리 효과가 크게 나타나는 이런 그래프를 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가 상승률이 높을 수도 있는, 어, 그 개발 호재가 가득한 지역 중심으로 우리가 농지를 매입을 한다면 그 상승률의 기울기 가팔라지는 시점이 훨씬 더 빨리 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항상 이런 차이를 두고 농지를, 어, 매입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 단리 개념인 이, 어, 이자보다 복리 개념, 개념인 이 자산의 가격, 어, 증가가 항상 우위에 있다. 이, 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육십 세가 됐다면 육십 세 이전에 높은 가격에 만약에 팔 수 있다면, 팔 수 있다면 팔면 됩니다. 왜냐하면 농지연금용 토지는, 어, 현재의 경매 시장에서 그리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농지연금용 농지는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 팔지 못할 경우에 육십 세에 농지연금을 받으면 되는 거고요. 가능하면 저는 전후 후박형으로, 어, 앞 기간에 많이 받고 뒷 기간에 좀 적게 받으면서 앞 기간에 많이 받았던 어떤 이런, 어, 이익을, 어, 또 다른 투자로 활용하거나 그런 방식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듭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서 맞게, 어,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농지연금을 받는 기간에 또다시 가격이 급등해서 어, 일반 매매로 팔 수 있다면 연금을 해지하고 또 팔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이 부분에서 이득을 취하고, 어, 다시 한번 반복드리지만 농지연금용 토지는 앞으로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도 많이 있기 때문에 농지연금용 농지는 계속해서 매입을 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농지, 기초적인 어떤 농지연금이나 토지, 그 다음에 어, 경매에 대한 어떤 기본 지식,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어, 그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농업인이 되는 방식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고, 개발 호재가 가득한 지역을 통해서 그 지역 중심의 물건을 분석하고, 어, 실제로 임장도 가고, 어, 그 앞으로의 가격이 어떻게 될지 이 부분도 예상을 해보는 이런, 어, 실, 실행도 필요합니다. 어, 제가 그동안에 올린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다른, 어, 유튜브 영상과는 다르게 일반적인 내용을 단순히 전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의, 어, 어떤 노하우나 지식이 담긴 내용을 같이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영상을 잘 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어, 농지연금으로 경제적인 자유 또는 토지 투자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저의 블로그를 통해서도, 어, 관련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좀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구독자분들께서, 어, 굉장히 많이 저에게 문의를 주고 계시지만 이메일을 통해서, 어, 관-, 어떤 궁금하신 부분이나, 어, 보고 계신 물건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어, 관련 문의를 주신다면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설명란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면, 음, 저번에도 한번 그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사억 칠천의 어, 감정가의 농지를 오, 어, 오십 퍼센트로, 어, 낙찰받았다는 가정하에서, 어, 이 물건은 지금, 음, 경기도 이천에 있는 이런 농지였는데 지금은 낙찰이 됐습니다. 물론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음, 때까지 최저가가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농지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낙찰가가 이천, 아, 이억 삼천오백 정도가 되는 거고, 대출액은 시-, 초, 처음에 대출액은 이억 삼천오백에 팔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일억 팔천팔백이 되는 거고, 자기 자본은 아주 초창기에는 사천칠백만 원이 드는 겁니다. 그러나 이 농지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은 감정가에 이 감, 법원 감정가에 칠십 퍼센트를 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사억 칠천에 칠십 퍼센트인 삼억 이천구백에 대해서 농, 그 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순간 자기 자본은 뭐 영이 되는 겁니다. 즉 추가 대출 가능액에서 기존 대출하고 자기 자본을 빼면은 일억 정도를 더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 뭐 물론 이렇게 많은 대출을 받을 필요는 없겠지만 우리가 장기 보유를 하, 하는 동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자 비용은, 어, 그 대출로 받을 수가 있을 텐데, 추가 대출액의 사 퍼센트가 의 금리로, 어, 대출을 받는다고 했을 때 연 천삼백만 원 정도가 드는데, 이거를 단순히 이, 어, 계산을 했을 때, 즉, 어, 받을 수 있는 추가 대출에 비해서, 어, 연 이자를 계산을 했을 때 우리가 이십오 년 동안은 이 농지를 아무 자기 부담 없이, 자기 자본의 부담 없이, 어, 보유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나 이 계산 안에는 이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즉 연도별로 이 지가가 상승하는 이 부분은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고려하면 거의, 어, 무한대로 이 자기 자본 없이 농지를 보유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농지를 한두 개만 가지고 있으면 월 삼백은, 음, 충분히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부 기준으로는 이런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더 추가하게 된다면은 월 육백까지도 가능한, 그래서, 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가 있는, 어, 우리의 목표에 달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길었지만, 어, 올해 처음의 영상으로, 어, 제가 그동안에 강조했던 농지연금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어, 노후 준비를 확실히 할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꼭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